먼저 어, 흰색 상의죠. 최용규 선수가 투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레임 백칠십삼 센티미터, 구력 십구 년입니다. 십오 파운드의 볼. 아, 대단합니다.
아!
네, 첫 프레임부터 아, 묵직한데요. 네.
거침없습니다.
아, 최용규 선수 준결 삼 위로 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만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국가대표 선수로 활약을 했고요.
네. 네.
아시안게임에서도 금메달리스트예요. 네.
맞습니다. 화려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최용규 선수, 중간에 부상도 있었지만 여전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준결 사 위 노민석 선수인데요. 백칠십사 센티미터, 구력은 팔 년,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울주군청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 스트라이크.
어우.
네. 아, 첫 프레임부터 양쪽 모두 뭐 한치 양보 없습니다.
맞습니다.
왼손을 어, 사용하는 노민석 선수인데요. 아, 노민석 선수는 마치 그 야구의 언더스로우 투수가 공을 던지듯이 거의 바닥에 <laughs> 굉장히 그 백스윙이 크죠.
그렇습니다. 네. 낮은 자세와, 네, 그렇죠. 파워풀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더블에 도전합니다. 연속 스트라이크. 두 번째 프레임. 아, 네, 스트라이크.
아우!
연속 스트라이크입니다. 더블 성공하는 최용규 선수입니다.
아, 오랜만에 엠비씨 스포츠 중계석에서 얼굴을 보는 최용규 선수인데요.
그렇죠. 네, 네, 네.
최용규 선수 예전에는 패기가, 젊은 패기가 넘치고 에너지가 넘쳤던 선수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아, 두 아이의 아빠가 되면서 지금 진중한 모습으로 뿔치는 모습이 약간 어색하게 보일 정도인데요.
네.
네, 반면에 또 노민석 선수는 젊은 패기가 느껴지는 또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가 거의 띠동갑이에요. 네.
네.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최용규, 부산광역시청 소속입니다. 터키에 도전합니다. 삼 연속 스트라이크까지 갈 수 있을까요?
네.
자, 터키, 터키, 네, 터키입니다.
그렇죠.
준결 삼 위. 그 단어가 무색해하는 스트라이크 세 개.
맞습니다.
초반부터 이렇게 치고 나갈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맞습니다. 최용규 선수 준결승전에서는 워낙 선수들이 많은 점수를 쳤어요. 이백이십 대 삼십 대 쳐서는, 어, 팀 파이널 진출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게임을 몰아치면서 삼 위로 진출을 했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되면 노민석 선수도 뭐 그냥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렇죠.
같이 지금 스트라이크가 연속 스트라이크가 나왔기 때문에 세 번째 프레임에서 침착하게 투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 자, 들어오죠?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네.
아. 경기 초반부터 남자 선수들의 경기인 만큼 뭔가 에너지가 확실히 느껴지고요.
그렇죠. 네.
네. 어, 경기가 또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이 다 없어져 버릴 듯한, 네.
네.
강력한 볼링. 아, 좋습니다. 네. 네 번째 프레임. 과연 four bagger. 네, 정확합니다.
야, 네.
정말 정확합니다. 네.
그렇죠. 많은 회전과 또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최용규 선수이기 때문에 뭔가 핀을 뺄 줄 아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그렇죠. 예.
<laughs> 볼이 굴러가는 모양이 그냥 스트라이크 날 것 같이
그럼요.
보입니다. 네.
그냥 내용 설명서대로 <laughs> 그냥 가는.
네. <laughs>
네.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 그 스페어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경기가 정말 빠르게 진행이 되잖아요.
네.
지금 벌써 다섯 번째 프레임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파이브 bagger에 도전하는 부산광역시청의 최용규 선수입니다. 자, five bagger.
어우, 네.
아, 네. Five bagger.
멀리 볼을 던지는 게 특징인 최용규 선수입니다. 그만큼, 어, 회전과 스피드를 만들어내면서 또, 어, 파괴력 높은 샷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아, 역시 변함이 없네요. 최용규 선수의 실력은.
네. 아, 준결 사 위 노민석 선수와의 대결을 펼치고 있는 삼 위 최용규 선수의 five bagger로 인해서, 자, 노민석 선수도 어, 지금 기다릴 여유가 없습니다. 빨리 따라가야 됩니다, 지금.
그렇습 네, 눈 깜짝할 사이 최용규 선수가 파이브 백을 기록했기 때문에.
네. 다섯 번째 프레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플레이. 노민석 선수입니다.
아, 노민석 선수도 충분히 장타를 기록할 수 있고요.
네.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인데요. 아, 네. 지금 최용규 선수가 너무 빠르게 <laughs> 치고 나가고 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하지만
최고 점수는 노민석 선수가 오히려 더 높았습니다.
네, 이백오십칠 점을 기록을 했죠.
네. 하지만 최저 점수는 최용규 선수가 이백육 점. 네.
네. 노민석 선수는 이백오 점이고요.
그렇죠.
네.
네. 자, 노민석 선수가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하나 더 만든다면 분위기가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죠.
여섯 번째 프레임 더블에 도전합니다. 더블, 더블.
아우.
아, 마지막 핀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아쉬운데요.
맞습니다.
네.
볼이 원투 쪽으로 진입하지 못하고 원쓰리 쪽으로 넘어가는 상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네, 사 번 핀이 남았고요.
네, 사 번인가요? 네.
노민석 선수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상대인 최용규 선수가 지금 워낙 완벽한 경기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네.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노민석, 울산 울주군청 소속입니다. 아까 한 선수는 울주군청 소속이고요. 또 한 선수는 부산광역시청 소속이고요.
네. 그렇죠.
네,
전국에서 어, 상위권에 항상 랭크되는 두 팀입니다.
그렇죠. Top class죠.
네. 네.
네. 자, 최용규 선수가 six bagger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여섯 번째 프레임 six bagger.
오, 네.
네. 좀 아껴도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최용규 그렇죠.
네. 아직 갈 길이 먼데요.
최용규 선수 볼을 멀리 던지면서 엘보와 어, 손목을 이용해서 많은 회전을 만들어내는 것을 순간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찰나의 동작이 아주 많은 선수예요. 그만큼 핀 파괴력 또한 대단한 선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용규 선수는 앞서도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서른셋입니다.
네.
백칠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십오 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고요. 구력은 십구 년. 자, 신중하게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국가대표를 지냈던 최용규 선수. 과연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어우, 두꺼워요.
아!
약간 두꺼워요.
자, 이번에도 스트라이크를 기대해봤습니다만 아홉 개 핀
아. 아.
seven in a row 도전해봤습니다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약간 두꺼웠는데요.
그러나 충분히 지금 뭐 six bagger까지 뭐 대단한 경기를 지금 삼, 사 위전에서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죠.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맞, 맞습니다.
일곱 번째 프레임, 굉장히 빠른 지금 속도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준결승 때도 스트라이크 많이 터져 나오면서 빠른 경기 진행이 어, 됐었는데요. 지금 최종 결승전에서도 두 선수가 팽팽하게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노민석 선수의 모습이죠. 힘차게. 네, 스트라이크.
아,
여덟 번째 프레임에서 다시 스트라이크.
네. 노민석 선수는 아주 슬림한 체구임에도 불구하고 다이나믹한 투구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타구진데요.
네.
<laughs> 스윙 스피드도 아주 빠른 선수고요. 그만큼, 어, 핀을 쳐내는 파괴력 또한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최용규 선수가 다시 이번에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않을까요?
어, 네, 그렇죠.
네. 앞선 그 실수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화가 나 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스트라이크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또, 어, 어떻게 보면 어이없는 실수를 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바로 그 부분이죠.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이제 실업 선수들로 오늘 경기 출전하고 있습니다만 스스로에 대한 어떤 그 자존심 또 어떤 완성도 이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스스로가 굉장히 좀 안타깝고 괴로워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게 또 선수들의 마음일 테니까요.
네. 자, 노민석 선수가 더블에 도전하겠습니다. 연속 스트라이크 아홉 번째 프레임. 자, 더블 더블.
더블이죠. 더블이죠.
자, 저 십 번 핀을 건드려 주질 못하네요.
아우! 아, 그렇죠.
아쉽습니다.
지금 투구 내용만 봤을 때는 무조건 스트라이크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렇죠. 네.
우측에 지금 십 번 핀은, 네.
그 많은 핀들이 튕겨져 나갔는데요.
<gasps> 십 번 핀은 보이지도 않거든요, 지금. 네.
<laughs> 네.
<laughs> 아, 잘 쳤어요.
경기가 더욱더 박진감 넘치는 모습인데요. 스페어 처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민석 선수.
네.
네. 나이스 커버. 두 선수가 이제 한 번씩 스페어 처리 실수를 주고받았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이 노민석 선수도 빅 스플릿이 발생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오픈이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주 탄탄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신인 실업 선수 축에 끼죠. 지금 실업 이 년 차기 때문에 어, 그거 비해서 네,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네. 열 번째 프레임. 자, 열 번째 프레임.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어우, 그렇죠.
마치 빗자루로 쓸어 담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거침없는 듯한 시-, 패기가 정말 느껴지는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네. 노민석 선수가 구력이 팔 년이에요. 그리고 같이 지금 어, 경기를 펼치고 있는 최용규 선수는 구력이 십구 년이에요.
네. 아.
네. 십구 년의 구력과 팔 년의 구력. 물론 뭐 오래된 구력이 모든 것을 다 말해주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노민석 선수는 오늘도 많은 것을 스스로 얻어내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보너스 투구. 더블로 갈까요? 더블.
네.
네! 나이스 더블. 노민석 선수입니다. 경기 결과를 떠나서 후회 없는 미련 없는 한판 승부. 노민석 선수 한 보기 좋습니다. 네.
네, 정말 자신감 있고 패기 넘치는 모습이 저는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으면서 최용규 선수의 예전 모습이 <laughs> 계속 생각이 나요.
네. 그렇죠.
노민석 선수도 이제 구력이 쌓여가고 연륜이 깊어지면 최용규 선수처럼 이제 좀 안정적인 투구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럼요. 네. 좀 더 노련한 볼링을 또 네, 구사하겠죠.
네, 그렇죠. 네. <laughs>
마지막 보너스 투구 성공하면 터키. 네, 터키로 깔끔하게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
아오. 네.
이렇게 해서 어, 백구십칠 점이 되는군요. 노민석 선수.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제 미리 좀 스트라이크가 아, 연속 스트라이크가 나왔더라면 더 높은 점수가 나왔을 텐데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최용규 선수의 열 번째 프레임입니다. 큰 실수만 없다면 네, 더블입니다.
오.
앞서 스트라이크가 있었던 최용규 선수 이 더블 하나로 다음 라운드 진출을 거의 확정을 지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최용규 선수 두 번 스트라이, 두 번의 기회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한다면 이백오십 대 아주 높은 점수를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더블 성공한 최용규 선수의 모습입니다. 부산광역시청. 그러니까 부산에는 남자 선수들은 이제 부산광역시, 또 여자 선수들은 남구청, 이렇게 어, 볼링 선수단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부산을 대표하는 두 팀이 있습니다.
네. 터키로 가나요? 아, 십 번 핀.
아우, 십 번 핀.
오른쪽에 핀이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보너스 투구 최용규 선수. 어, 지금 물론 스트라이크로 해서 뭐 계속 멋진 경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만 지금은 오히려 컨디션 조절해서 다음 라운드를 준비해야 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
네. 자, 다음 라운드에서는 이런 모습이 나와서는 안 되겠죠.
<laughs> 그렇죠.
네. 백구십칠 점, 이백사십오 점. 준결 삼 위 최용규 선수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